송하진입니다. 자, 오늘 비빔밥 축제를 맞이해서 우리 전주시 삼십삼 개 동 대표님들이 모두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한번 신나게 비벼봅시다. 우리 전주 비빔밥은 화합과 나눔의 상징입니다. 오늘 특별히 참석해 주신 우리 김완주 지사님을 비롯해서 많은 내빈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우리 전주 시민 여러분과 관광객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송하진 시장님 인사 말씀이었고요. 옆에 이제 김완주 이사님 계신데 오늘 행사를 주관하는 곳이 있거든요. 우리 저 풍남문화법인 선경희 사장님부터 인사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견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 오늘은, 어, 진짜 의미 있는 날입니다. 어떻게 보면 비빔밥 축제의 날이기도 하지만은 무엇보다도 우리 대한민국 전라북도 전주 음식을 자랑할 수 있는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좋은 추억을 갖고 가, 가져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끝으로 우리 송 시장님과 우리 김완주 도지사님 적극 협조해 주셔서 이 비빔밥 축제가 내일 끝나는 날까지 별 탈 없이 잘 진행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